혹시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오늘 딱으로 앉아. 아,
어, 뭔가 앉았어.
앉아. 아니, 떡벌.
어, 야, 잠 솔직히 이상해.
이, 어허.
어? 어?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막아, 막아. 이거 막아, 막아. 오야.
<laughs>
아이고.
응.
그래.
와, 다리 꽈다.
<laughs>
아니,
아, 미치겠다.
이게 웃겨, 진짜. 이 소파 하나로 이렇게 될 줄 알겠냐고.
야, 방금 씨. 아, 이번엔 자는데? 이번 진짜 자는데?
뭐지? 아, 잔다. 아, 마카씨 뭐 하세요?
오야.
<laughs>
진짜 앞뒤로 앞뒤로 움직이고 있어.
어, 화장실이다.
어, 화장실 있어? 오, 가능.
아, 꼼짝해버리네. 아, 이게 토하잖아.
어, 앉았다. 앉았다.
어, 뭐야? 어, 뭐야? 케이크 다 졌다.
앉았어, 앉았어.
어, 뭐야? 케이크 다 졌다.
앉았다.
울.
<laughs>
아이, 미친. 아, 저기 뭐 하시는 거예요?
어, 노.
아니, 오, 노. 아이고. 난 옆에 부숴야지, 그럼. 아, 아, 있자. 아니,
<laughs>
너무 웃기네.
얘들 어디 있어?
근데 재미없을 것 같아. 가지 말자. 아이고. 아, 나 일단 이거. 기본적인 거. Let's go. 이, 뭐 채소 같다, 색깔이. 아이고.
우와! 야, 이거 머리 놀리는데?
에이? 다른 거 못하지? 못하면
어, 케이트 일로 와봐. 실험 하나만 해보자. 이미 떨어졌네.
어, 오케이. 잠깐만. 응, 왜? 왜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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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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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에헤, 에헤이. 왜? 아이고, 아이고, 샀네? <laughs> 아이씨. 도망쳐야겠다. 으앙.
Ragdoll 대시.
아이고, 맞네.
어, 뭐야 저거?
어, 노.
즐겨야겠다, 이거나.
뭐야 이거? <laughs> 미친.
뭔 일이야? 아, 미쳤나봐, 마코씨 뭐 하시는 거예요?
어, 나 나도 끼워줘.
기스. 음, <laughs>
오케이, 여기 여기라면 그 꿈을 이룰 수 있을지도 몰라.
문?
뭔,
어, 됐다. 육구다.
육구?
아니,
어, 뭐야? 뭐야, 이거?
우와.
이, 아. 아이고. 음, 간다. 아이, 진짜.
아씨. 어우. <laughs> 나 맞았어.
야, 이거.
아이, 미친, 이거 뭐야? <laughs> 얘 뭐예요? 아이, 미쳤나봐.
어, 아니, 이게 뭐야?
하나 때려.
아, 못 떼어줘.
<laughs>
아, 아,
아니, 뭐 미친.
아, 아니, 못 타. 아니, 달래. 나 봤어.
아니, 왜, 뭐야?
아니, 미친 저거 뭐야?
아니, 저게 싸우는 게 맞아?
잠깐만. 나도, 나도 할래.
사람, 소문난 사람은.
I don't feel so good.
아니, 저기요.
<laughs> 야, 또 생겼다.
아, 미쳤나봐, 진짜로. <laughs> 이게 뭐야?
아니,
꺼꺼꺼, 꺼꺼꺼, 꺼꺼꺼.
어.
오케이.
개웃겨.